이 작품은 가훈이라고 이렇게 했는데요. 이 내용은 동양의 3대 격언서 중에 하나인 증광현문, 나머지 두 개는 명심보감, 그 다음에 채근담, 명심보감, 채근담, 증광현문. 그 중에 본 내용은 증광현문에 대한 내용입니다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가훈으로 정했고요. 도인이고 1년 지계 재어춘, 1일지계 재어인, 일가지계 재어화, 일생지계 재어근, 정유년 만추, 가을이 한참 무르익어 할 때 중림 선생님께서 저에게 써주신 글입니다. 이 내용은 뭐냐면 1년지계 재어춘, 1년의 계획은 봄에 있고 1년의 지계 계획은 재어춘, 봄에, 어는 어도사 어니까 봄에 있을 제자 있다. 일일지계 재어인, 하루는 하루 계획은 <clears throat> 새벽 인시, 자축인, 자시는 밤 11시부터 1시까지가 자시고, 축시는 1시부터 3시고, 인시는 새벽 3시부터 5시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옛날에 부지런했기 때문에 새벽 3시에서 5시, 인시에 하루 일과를 세워라 이런 뜻이고, 일가, 이 집가자입니다. 일가지계 재어화, 한 가정, 한 집안의 그 계획은 화목에 있다. 자, 이 글자 초서 꺾어 놓으십시오. 1절, 2절, 3절, 4절, 5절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이렇게 꺾은 글씨체가 굉장히 멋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꺾어가지고 입구자고. 그 다음에 일생지계 재어근, 일생, 한 사람이 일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부지런함, 부지런하다는 건자 한자 초서 이렇게 썼습니다. 일생지계 재어근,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증광현문이 365개로 그 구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일부를 발췌를 해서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 구로 만들어서 가훈을 이렇게 정했습니다. 정유년 때 제가 그 선생님으로부터 작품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 액자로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